수학은 eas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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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지훈. 자, 무한등비급수의 활용입니다. 이것은 반드시 알고 계셔야 됩니다. 해마다 나오고 있습니다. 갑니다. 먼저 무한등비급수의 활용을 만나면 중학교 도형과 통합됩니다. 그래서 중학교 도형에서 닮음 아셔야 됩니다. 삼각형의 어떤 여러 가지 성질 아셔야 됩니다. 그리고 원의 성질을 아셔야 됩니다. 요 세 가지는 무조건 아, 알아야 됩니다. 뭐라고요? 닮음, 삼각형, 원. 이 세 가지는 목숨 걸고 알아주시기 바랍니다. 그것은 이제 선생님의 기초 개념 엔진에서 충분히 다 설명해 드렸고 연습시켜 드렸습니다. 그럼 쫓아오시면 되겠고. 자, 그러면 음, 첫 번째 도형의 닮음입니다. 닮은비를 봐라. 도형들이 어떻게 변형되는지 닮은비를 봐라. 그때 도형 A와 도형 B의 길이의 비가 N 대 M이야. 그러면 이 길이의 비는 닮은비입니다. 넓이의 비는 제곱비예요. 부피의 비는 세제곱비입니다. 명심. 길이의 비가 닮은비다. 넓이의 비는 제곱비다. 부피의 비는 세제곱비다. 따라서 우리가 공비를 구할 때, 공비를 구할 때, 응? 얘는 닮은비, 즉 두 도형의 닮은 비를 가 공비가 되는 겁니다. 그것이 길이의 비건 넓이의 비건 넓이의 비는 제곱비하고 부피의 비는 세제곱비 하면 되는 겁니다. 그런데 개수가 또 증가해. 개수가 등비수로 증가해. 그러면 여기에 뭘 곱해주면 됩니까? 바로 개수. 개수의 비를 곱해준 게 공비다. 이거 하나만 추가하시면 되겠습니다. 됐죠? 닮은 비의 개수의 비를 곱해주면 그게 공비다. 그럼 뭐, 뭐 때리면 됩니까? 바로 일 마이너스 알분의 첫 번째 항. 여기다 대입해주면 그냥 튀어나온다. 만약에 닮은 비를 찾기가 좀 어려워. 그 전에 더 쉬운 것은 바로 뭐죠? 첫 번째 항과 두 번째 항 구하면 될 거 아닙니까? 그죠? 그러면 공비가 두 번째 항은 첫 번째 항에다가 공비를 곱해서 얻어지는 거니까 공비는 두 번째 항 첫 번째 나눠주면 될 거 아닙니까? 이런 관계로 가도 좋습니다. 이게 가장 쉬운 방법. 이게 첫 번째 방법. 근데 이 두 번째 항을 구하기가 어려우면 닮은 비를 가라. 닮은 비를 가서 닮은 비가 공비. 개수가 비, 변하면 개수의 비까지 곱한 게 공비. 이게 이 문제 핵심 포인트다. 됐죠? 오케이. 나중에 이제 바로 확인이나 대표 유형 풀면서 이것들은 문제 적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이렇게 정리하시면 끝. 음. 그 다음에 순환소수가 있습니다. 자, 중학교 때 배웠던 순환수가 다시 나왔습니다. 근데 무한 등비급수의 원리를 갖고 푸는 겁니다. 그때 영 점 에이 원, 에이 투, 에이엔 여기가 꽁꽁이 있습니다. 그럼 에이 원부터 에이엔이 순환마디야. 반복된다 이겁니다. 그랬을 때 이 순환마디의 개수만큼 구를 쓰는 겁니다. 구가 n개가 되겠죠. 그럼 전체 에이 원부터 에이엔까지 그냥 싹 곱해진 거 쓰면 됩니다. 이게 분수로 고치는 방법. 그래서 영 점 이삼이 있어. 꽁꽁이야. 그럼 순환마디의 개수만큼 구를 씁니다. 그냥 이삼 쓰면 돼요. 이게 순환소수를 분수로 고치는 방법입니다. 순환소수는 순환하는 무한소수이기 때문에 분수로 정수, 분의 정수인 분수로 고칠 수 있기 때문에 이것은 유리수입니다. 유리수. 두 번째, 자, 이건 혼순환소수라고 하는데 영 점 에이 원부터 뭐 M이 있겠고 N이 있는데 비 원부터 꽁꽁이 있으니까 이 N개가 순환하는 겁니다. 이것만 뒤에 계속 반복 순환해. 그러면 순환마디의 개수는 N개가 되는 거고 그 N개만큼 구를 씁니다. 그러면 순환마디가 아닌 M개만큼 영을 씁니다. 됐죠? 그 다음에 분자 다 싹 다 씁니다. 빼기 순환마디가 아닌 이것을 빼주는 겁니다. 예를 들면 복잡하게 돼 있는데 영 점 일이삼 있어. 이공삼공이야. 그럼 순환마디의 개수가 두 개지. 그지? 순환마디가 아닌 거 한 개지. 영을 씁니다. 전체 다 씁니다. 거기서 순환마디가 아닌 거 이걸 빼, 빼주면 되는 겁니다. 이겁니다. 이것만 여러분이 알고 계시면 분수로만 고쳐주시면 다 풀 수 있겠습니다. 그런데 선생님, 왜 이것이 무한등비급수에 나옵니까? 어? 왜 이것이 무한등비급수에 나옵니까? 샘플 보여드립니다. 보세요. 원리 파악 들어갑니다. 우리가 영 점 이삼 꽁꽁은 바로 뭐가 됩니까? 영 점 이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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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삼. 으아 되는 거 아닙니까? 이것을 이렇게 바꿀 수 있어요. 그러면 영 점 이삼 더하기 영 점 영영이삼 더하기 영 점 영영영영이삼 더하기 이런 식으로 무한대로 더해 나가는 소수입니다. 그러니까 첫 번째 항이 이에요. 그 다음 항은 뭐가 됩니까? 백분의 일을 곱해주면 얘가 되는 겁니다. 그 다음 항은 뭐가 됩니까? 역시 백분의 일을 곱해주면 얘가 되는 겁니다. 얘가 공비가 되는 거예요. 됐습니까? 그러니까 얘는 이렇게 되는 거죠. 자, 제가 공비가 되는 거니까 이렇게 볼 수 있겠네요. 얘는 어, 공비가 백분의 일은 무한등비급수 일 마이너스 알분의 백분의 일분의 초항이 뭡니까? 영 점 이삼. 바로 백분의 이십삼 되는 거 맞습니까? 그러니까 분모에 백 곱해주면 백 빼기 일인 거니까 구십구분의 얼마? 이십삼. 이렇게 되는 거 맞습니까? 이런 식으로 분수로 표현할 수 있다. 곧바로 공식으로 순환마디의 개수 두 개니까 구십구분의 그냥 이십삼. 그냥 나오는 거고. 이렇게 원리. 무한등비급수의 원리를 갖고 있기 때문에 여기서 이게 튀어나오는 거랍니다. 됐죠? 여기까지 정리한다라면 충분히 여러분 풀 수 있을 겁니다.